안녕하세요. 이슈투 이슈의 정순영입니다. 스웨덴 가구 공룡이죠. 이케아가 드디어 한국에 오픈을 했습니다. 이케아 광명점이 오늘 그 일 호점의 문을 열었는데요. 어, 첫날부터 정말 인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. 오전 열 시에 오픈이었는데 이때부터 아침부터 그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하는데요. 심지어 입장하기 위해서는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시간 정도 문 앞에서 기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. 역시 세계적인 가구업체 이케아의 인기를 한국에서도 실감할 수 있었다라고도 할 수가 있었을 텐데, 음, 이케아 입점하기 전까지는 여러 가지 가격대를 놓고서 이 말이 많았지만은 막상 한국에 오픈을 하고 나니까 뭐 그 인기는 어디 가지는 않았다라고도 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 그 일 호점 오픈을 한 이케아 광명점은 총 오만 구천 제곱미터 아주 큰 그런, 아, 그 대형 오픈몰을 문을 열고요. 총 팔천육백여 개의 제품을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. 정말 가구, 가구가 팔천여 개가 넘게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하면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진풍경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텐데, 오전 열 시 오픈 아침부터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이케아점을 찾았습니다. 이케아는 일산과 강동 등에 이천이십 년까지 총 다섯 개의 매장을 연속해서 오픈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음, 저렴한 가격을 강점으로 한국을 공략하겠다라고 처음부터 나섰지만은 국내 가게, 가구업체의 그런 제품의 가격들보다 그렇게 크게 저렴하지가 않았습니다. 처음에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 가구업체들이 좀 죽는 것이 아니냐라는 소문들도 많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크게 그렇게 강점이라던가 아니면 제품이 파격적으로 저렴하지는 않았던 거죠. 따라서 이케아 같은 경우는 배송료와 설치비까지 따로 들기 때문에 이것까지 합치면은 뭐 큰 가격 차이는 없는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에 따라서 어쨌건 국내 가구업체와 온라인몰이 이케아 업체의 입점에 따라서 위기감을 느낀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할인 가격대를 내세우면서 이케아의 그 입점에 맞불을 놓고 있는데요. 현대리바트의 경우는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굿바이 이천십사 시즌 오픈전을 온라인에서는 삼십일 일까지, 오프라인에서는 일월 삼십일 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또 한샘은 초등학생용 세트를 구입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 행사를 내년 일월까지 개최합니다. 또 옥션은 디아이와이 가구 전문점 일 등 공신을 가구방전에 한해서 특가에 선보이고 있고, G마켓도 내년 일월 삼일까지 어린이 가구를 최대 오십 퍼센트, 또 십일 번가 역시 이십팔 일까지 여러 가지 소품들을 최대 칠십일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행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깜짝 행사를 선보인다고 해서 과연 이 소비자들의 마음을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이케아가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합리적인 가격대가 선보이지 않을까 그런 많은 기대감도 가졌던 것이 사실인데요. 우리나라 가, 아, 가구 가격대 조금 높은 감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케아와 국내 가구업체들 좀 선의의 경쟁을 펼쳐서 보다 현실적인 가구를, 아, 그리고 가격대를 좀 선보여줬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.